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좀 본질적인 이야기를 더 해보려고 합니다. 취업의 본질에 대해서 지난번에 이야기를 드렸다면 오늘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나의 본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데, 네가 난들 모르는데, 뭐 이런 노래도 있지만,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취업을 잘 해서 잘 먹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내가 진정으로 추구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는데 어떤 직무를 해서 그 회사에 들어가서 그 회사의 기업 문화에 맞춰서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잘 살고 일을 잘 해내고 또 뭐가 마음에 안 들면 회사를 옮기거나 아니면 더 큰 value를 찾아서 회사를 옮기거나 뭐 이런 과정을 거치는데 어떤 중심점이나 어떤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이 잘 될 수 있을까요? 잘 안 돼요. 왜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여러 가지 판단이나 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에 뭐가 잘 안 되고 흔들리고 갈등을 너무너무 많이 하게 돼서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행복하지 않고 결과도 행복하지 않은지는 바로 이러한 나의 본질에 대한 부분을 좀 잘 정립해서 최대한 잘 파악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제 삶에, 제가 살아온 직장 경력이나 삶의 어떤 과정에서 보면 아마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력서 잘 쓰고 자기소개서 잘 써서 뭐 요즘엔 대필도 해주고 돈 주면 다 해주잖아요. 그렇게 해서 막상 어떻게 해서 면접 컨설팅 받고 면접 교육 받아가지고 스마일하고 뭐 면접 방법 잘 교육 받아서 취업을 했는데, 근데 왜 거의 20% 가까이 되는 대기업 신입사원들이 왜 1년 안에 그만둡니까? 우리가 뭐 그건 하나의 예고요. 이렇게 내 자기의 본질이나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어느 정도 잘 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고요. 자, 당신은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아까 말씀드렸지만 명확하게 내가 어떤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이러이러한 삶을 살 거야. 그래서 그 삶의 방편으로 나는 창업이 아닌 취업을 선택했어. 그리고 니네 회사가 이러이러한 직무를 제공한다길래 지원을 했으니까 나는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 직무에 지원해서 당신들 팀원들과 회사의 구성원들과 어떻게 일을 하고 어떻게 성취를 하고 성과를 내서 회사에 기여할 거야. 그래서 나는 어떠한 삶을 사는데 당신의 회사가 굉장히 의미 있는 회사가 될 거야.
그래서 나는 내가 처음에 기획했던, 생각했던 삶의 가치 이런 것들을 당신의 직무와 회사와 사람들 속에서 실현할 수 있어 라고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항상. 그렇게 연관시켜서 구조화해서 생각하지 않으면 사실은 이런 관련된 질문이 나왔을 때, 당신의 가치와 나에 대한 질문이 나왔을 때는 굉장히 우왕좌왕하게 되고 면접관들에게 이쪽으로 공격받고 저쪽으로 공격받을 수밖에 없고요. 설사 잘 외워서 잘 어떻게 보면 준비해서 외우고 준비해서 임기응변으로 잘 면접을 통과해서 회사에 들어가더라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중요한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 가지 우리의 직장 생활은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갈등하게 되고 고민하다가 행복하지 않은 시간을 보내고 그러다가 뭐 다른 결정을 이직을 하거나 회사를 푹 그만두거나 아니면 굉장히 마음속에 고통을 느끼는 시간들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게 다 왜 그러냐면 대부분의 경우 나에 대한 분석이 철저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즉 내가 어떤 사람인데 어떤 삶을 살아가겠다는 지향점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 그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적어도 남하고 다른 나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나의 가치관과 목적들이 명확하게 있어야 돼요. 남이 다 가니까 토익 점수 따서 스펙 열심히 쌓아서 대기업만 들어가서 연봉을 많이 받으면 다 행복하고 즐겁습니까? 다 그래서 즐거워서 1년에 20% 가까이 신입사원들이 그만둡니까? 그렇게 그 많은 사람들이 대기업 다니다 이직을 하고 혹은 대기업의 월화수목 금금금 이런 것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그럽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그렇게 일률적으로 다 정의 내리고 일률적으로 다 판단하고 평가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내가 추구하는 삶이 어떠해야 된다라는 것을 스스로 내가 추구하는 삶이 내가 어떤 사람이니까 어떤 삶의 가치관을 추구한다라는 것을 좀 알고 계셔야 한다라는 거. 이게 다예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게 굉장히 구체적이고 명확해야 된다는 거죠. 왜? 나의 본질에 대한 문제니까. 나를 잘 모르는데 어떻게 취업 시 면접관들에게 자기소개서에 나라는 사람을 좀 클리어하고 명확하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말로라도, 말로 이렇게 잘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왜 난 어떤 사람이다라고. 그냥 어떤 샘플 이력서나 자기소개에서 보는 그런 내용들을 그냥 이렇게 베껴서 쓰거나 그게 마치 나인 것처럼, 내가 추구한 삶인 것처럼 남의 옷을 입은 것 같잖아요. 그렇게 여러분들 취업하시고 준비하시고 생활하면 굉장히 많은 부분이 좋지 않은 결과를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말씀드린 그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러한 취업이라는 부분은 내가 준비했던, 내가 추구했던 삶을 어떻게 준비했는데 어느 때는 성과가 있었고 어느 쪽엔 성과가 없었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노력해서 그 성과를 내기 위해서 또 준비를 하고 그래서 성과를 또 내고 하는, 어떻게 보면 잘된 것과 잘못된 것, 혹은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듯이 그런 나의 과거에 지금까지 살아왔던 어떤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 빛과 그림자, 암흑의 어떤 그런 부분, 암흑의 세계? <laughs> 네. 명과 암을, 명암이라고 하죠. 명암을 솔직하게 면접관들에게 마구마구 풀어낼 수 있어야 돼요. 마구 풀어내면 그 솔직함과 그 경험과 자기가 갖고 있던 그런 생각이 잘 어우러지면 면접관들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어요. 왜? 얘는 가식이 없고 얘는 뭔가를 준비했어. 모든 것이 다 에이플이고 다 좋진 않지만 얘는 정말 어떤 자기가 추구하는 삶에 대해서 명확하게 어떤 정의가 되어 있어. 그리고 그 삶을 위해서 노력을 했어. 비록 초중 고등학교 때는 그런 것들을 모르기 때문에 대학을 들어가기 위한 점수 따기 위한 학습을 했겠지만, 암기식 교육 혹은 대학 입시 교육에 찌들어져 있겠지만, 적어도 대학을 들어가서 이 친구는 자기가 추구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 삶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 왔구나. 그래서 실패도 했고 성공도 했구나. 그래서 네가 보여주는 결과물이 이러하구나. 그래서 너는 오늘 면접에서 그거를 과감 없이 쏟아붓는구나. 아, 얘는 우리 회사에 맞을 거다. 뭐 맞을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적어도 그 판단은 그쪽이 하지만 그런 과정들을 잘 거치고 준비가 되어 있는 구직자가 되어야 이 회사 아니면 다음 회사 가면 돼요. 그런 사람은 이 회사 아니더라도 더 좋은 회사 갑니다. 안 뽑아주면 인재를 놓친 거예요. 그 사람은 명확하게 자기가 추구하는 길이 명확하기 때문에 그 다음 행선지도 명확하게 갈 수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우왕좌왕하지 않고 또 다음 목표를 위해서 계속 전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나는 어떤 사람인가를 파악하기 위한 저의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1번, 나는 사람들과 더불어 사는 걸 좋아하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 들어가도 더불어서 일하고 팀워크로 일하는 걸 중요시해. 난 항상 그것을 중요시했어. 그래서 나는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하고 리더도 해보고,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 가서도 리더십도 발휘하고 팀워크도 잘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야. 즉 인간적으로 인성적으로 잘 준비된, 더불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준비된 인재야 라는 사람. 자, 두 번째, 나는 내가 추구하는 삶은 가족을 중요시하는 삶이야. Family oriented 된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work and life balance도 중요시하고, 그 가족을 잘 책임지기 위해서는 회사에서 어떤 책임이든 내가 잘 완수해야 그 가족을 잘 케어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성실하게 회사 일을 추구할 수 있는 사람이고, 그 가족들과 함께 좀 더 자연 속에서 살아보기 위해, 우리 아이들을 교육시키기 위해 나는 아파트 생활을 버리고 주택에서 이렇게 잘 살아왔어. 그런 부분을 항상 어필을 하고요. 세 번째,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세 번째, 나는 굉장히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공부하고 스터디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내가 외국어가 부족하니까 방송통신대에 들어가서 중국어 공부의 필요성을 느껴서 새벽에 두 타임씩 듣고 방송통신대를 졸업하고 3년, 2년간 공부하고 졸업해서 중국어 실력이 어느 때는 중상 이상 갔었어. 그리고 지금도 중국어를 할 줄 알아. 그리고 회사 업무에서는 항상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를 더 배우려고 하고 회사의 업무상 문제점들을 항상 찾아서 발전시키고 개선하려는 노력을 했어. 그래서 나는 이력서에서 보시다시피 이러이러한 성과들을, 개선물을 항상 내어왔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내가 어떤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직장생활도 할 수 있고 그런 직장생활에서 이것을 추구할 수 있어 라고 나는 머릿속에 항상 정립이 되어 있어요. 어떠한 상황이 와도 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무슨 질문이 와도 나는 어떤 사람이니까 그 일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할 수 있어 라고 완벽하게 시나리오가 짜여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떤 면접이든 이 회사 안 가도 돼요. 다른 회사에서 또 가면 돼요. 충분히 가능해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준비를 안 해요. 그런 준비에 대한 거를 생각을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기출 면접 기출 문제 장단점이 어떻고 내가 과거에 어려웠던 점이 무엇이고 막 이런 것들 다 외우고 가요. 그러면 안 나오는 게 더 많죠. 그리고 돌발 질문이 와요. 대답 못 해요. 그리고 한 번만 어긋나면 내가 외웠던데 내가 생각했던 건 다르면 그냥 바로 넘어져서 못 일어나요. 면접관들의 단수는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나에 대한 부분, 내가 누구인지 먼저 파악을 하세요. 내가 추구하는 삶이 어떤 삶이야? 나는 어떤 사람이야? 나는 어떤 인간이기 때문에 내가 추구하는 삶이 무엇이야? 라고 딱 알고 있어야 돼요. 그것을 하기 위해 나는 어떤 삶을 살았고 무엇을 준비했고 당신 회사 안에서도 어떻게 발현할 수 있어 라고 연관지어서 생각을 항상 해보세요. 그러면 면접이 훨씬 쉬워집니다. 면접에 자신감이 붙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거 나의 본질을 파악하기, 취업의 본질을 파악하고 나의 본질을 파악하는 부분이 왜 중요한지를 좀 말씀을 제가 강조해서 하다 보니까 흥분해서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어요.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다가갈지 모르겠지만 잘 피부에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해요. 정말 중요해요. 다른 사람들 이력서 열심히 쓰고 자기소개서 열심히 쓰는데 그게 정말 나의 이야기를 쓴 걸까요? 정말 내가 누군지 알고 쓴 걸까요? 나의 본질이 무엇인가? 내가 정말 내면 속에 추구하는 삶이 무엇인가를 정말 깊게 고민하고 그 부분을 기본 토대로 해서 이력서 쓰고 면접을 쓰고 회사에 들어가서 면접 준비를 하세요. 그러면 사실 다 어떨 때 보면 이런 어떤 이력서 잘 쓰기, 뭐 자기소개서 잘 쓰기, 뭐 면접 준비 노하우 이런 것들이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이런 기본 토대가 잘 돼 있는 사람은 굉장히 큰 무게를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남들은 잘 안 하기 때문에, 생각해보지 않기 때문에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생각을 끊임없이 해야 돼. 끊임없이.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 혹은 사회에 진출하는 사람들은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들을 항상 내가 추구하는 삶이 무엇인가를 잘 하고 있으면 성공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말을 많이 했지만 좀 더 행복한 취업, 성공하는 취업을 위해서 함께 나의 본질을 파악합시다. 감사합니다.